오면은 차 마실 건지 커피 마실 건지 물어봐요. 근데 보통 태국 사람들은 아침부터 차를 마신다고 하네요. 좋다.
커피 좋네.
아, 여기 보면은 차 종류랑 커피 종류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 아침에는 커피지.
역시 동남아 밀크 맛 좀 특이해.
그래? 너 뭐 섞었잖아 또.
그러니까.
조시. 이거 차이티예요. 한번 마셔볼게요. 맛있어. 성윤아, 이거 차이티 맛있어. 먹어봐. 맛있지?
다네? 맛있다. 그러네. 진짜네.
여기다가 우유 섞어봐야겠다. 살짝.
야, 조심한다.
성윤이는 오믈렛 받으러 왔어요. 저는 이렇게 우유 섞어가지고. 우유 섞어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우유 섞어 드세요. 어차피 갈비국수 먹을 거라서 국수는 안 떠왔어요. 팟타이 같은 거 받았는데 맛있어요. 볶음밥에 잡채 맛 나는, 아니다. 볶음밥 맛 나는 잡채 팟타이. 너무 맛있다. 성윤아, 이건
우리 고생하러 어.
맛있어. 팟타이.
한번 먹고
진짜 맛있어. 볶음밥 맛 나.
음,
맛있지?
음, 진짜요?
와, 소음 엄청나.
어. 왜요? 어제 저녁에
어제 저녁에 몰랐는데 이런 분위기였어요. 오. 여기 아침밥 먹는 데인가 봐. 와, 갑자기 막. 와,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그치?
냄새 오진다 냄새.
오진다가 뭐예요?
냄새 죽인다.
여기 스테이크도 팔아. 와. 우와, 짱이다.
저거 판다. 저거 판다.
여보, 저게 투미.
어?
일로 와봐.
아, 저 여자가 메고 있는 거? 나 저거
맛있겠다.
먹어봐. 얼마야? 뭔지 뭐 어떻게 알아? 이거 5일 거 같지 않아? 물어봐.
얼마 맛있나?
How much? 몰라. 그냥 해.
뭐?
Two.
수박이 얼마야?
몰라. 그냥 한 20 내봐. 20 내봐. 우와, 이렇게 죽 같은 것도 옆에서 팔아요. 뭐야. 아, 이게 10, 이게 10인가 보다.
아,
응. 아, 와, 이렇게 있어. 먹어보자. 아니, 나 안 보여줘도 돼. 먹어봐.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
오우 씨.
한 입에 먹어야 돼. 떨어져, 떨어져. 뜨거워?
음. 숯불 돼지갈비 맛인데?
아, 그래?
맛있어. 이거는 누구나 좋아할 맛인데?
그래? 이거 먹어볼게요.
닭고기 튀겨.
진짜 맛있는데?
어,
10이면 얼마야? 300원?
400원.
400원이래요, 400원. 차가워?
찬데?
View 죽여요. 잘하네. 밥도 먹고 엉덩이도 먹고 다 먹었네. 진짜 좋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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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우와.
เขากำลังเขาไปลองผู้จัดการเข้าไปวันแรกแม่งบอกเข้าแบบประมาณ9 โมง คือ แล้วแม่งเข้าวันแรกวัวมันบางตัวแม่งโทรมาตามตัวคือแบบแม่งบอกถ้าได้
ออนไลน์นะ
야, 대기 있는데?
대기?
어.
뭐 서비?
여기가 노이스트예요. 여기 시원하게 뭐가 내려오네. 그렇지? 응.
헐, 좋아해.
있어? 영어로 써있긴 써있어. 그치? 이렇게 주거든요. 인기 있는 메뉴를 따로 해요. 근데 여기 푸팟퐁커리랑 요거 280바트랑 그 다음에 볶음밥이랑 그 다음에 땡모반 시킬 거예요.
이것도
시켜? 아니, 아니야. 이거 땡모반 엄청 커.
아, 그래?
하나만 시켜.
This one. 땡모반 one. 오케이, finish.
베리스. 성유씨, 푸팟퐁커리 좋아하시잖아요.
최애죠, 최애.
여기 오니까 어때? 너무 좋아?
너무 기대돼. 맛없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걸어올 만했어. 그치? 역에서 내려서. 버스가 진짜 옛날 같다.
너무 알록달록. 우버 서비스는 해당 지역에서 할 수 없다는데? 그랩을 불러야 되나 그러면?
우와.
안 나오네.
우와, 짱이다. 성윤아, 따뜻할 때 먹어봐. 네, 먹어봐. 그렇게 노래를 부르셨잖아요.
진짜 맛있다.
엄청 맛있어? 진짜 미쳤어, 맛?
맛있어. 살 봐봐.
우와, 이게 살이에요. 우와, 볶음밥. 저희가 시킨 볶음밥입니다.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
예쁘게 찍어놨어.
아니야, 너 예쁘게 안 찍어.
이거 봐. 예쁘게 찍었죠?
그러네.
아니야, 그냥 하자. 땡모반은 나중에 찍지 뭐. 계속 먹을 게 땡모반인데 뭐. 이거 먹어. 얼른 먹어.
응.
우와. 이거 280바트면 얼마야?
10,000원 좀 하는 거?
어? 10,000원?
어.
9,000원, 10,000원?
괜찮아? 김밥 그냥 그런데? 김밥 그냥 그런데? 비벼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와, 맛있다.
응. 그냥 소스하지 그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땡모반이 이만해요. 손 봐봐. 이게 3,000원.
거의 안 먹었는데? 나 먼저 먹어봐도 돼?
어, 먹어봐. 조심해. 손 흘렸다.
음.
달아?
아, 완전 수박. 음.
어쩜 이렇게 맛있을까?
그러니까.
시럽이 있겠지? 수박 시럽이?
시럽, 시럽을 넣은 걸로 알고 있어.
아니, 시럽을 넣어도 이 맛이 안 나는데, 한국은? 이거 슈퍼에 시럽 팔면 사가겠다, 야. 와, 진짜 맛있어. 부족하면 밥 시켜.
응. 그냥 안 부족할 것 같아.
게살인가 봐. 이거 게살 아닌가? 게살 아니야? 뭔들 맛있다.
음. 금방 나온다.
터지나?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니, 식탁이 끝에가 굴곡이 져 있어. 굴곡. 위험하다. 그치?
2만 원 나왔어, 우리? 맛있었어.
500바트.
500바트?
싱가포르는
저기가 왠지 시암파라곤 같은데. 맞지?
그런가?
저 앞에 있는 거 시암파라곤 같은데.
벌써 왔네.
그랩 잡기도 어려워요, 여기서는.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거 슈랑 이 소세지 빵이랑 그 다음에 밀크티 이렇게 이거 35바트지?
어.
35바트. 이거 한 1,500원 돈이네? 그치?
그치?
이거 이만한 게 1,500원이에요. 1,500원. 먹어봐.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봐, 먹어봐. 너무 고생을 했어. 시암파라곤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너무 넓어가지고.
그치, 성훈아?
넓어가지고.
넓기도 넓고
마트가 진짜 커서, 아, 사람들
부탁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느라고 시간을 엄청 많이 잡아먹었어요. 그분 내 거 보지 가끔.
응. 구독자셔?
구독자야? <laughs> 저희한테 맛있는 거 사주셔야 돼요. 그분을 위해서 3개국 갈 때마다 신혼여행부터 지금까지. 다행히 다낭에는 안 갔다. 아닌가? 다낭에 갔나?
하나 안 갔어.
면세점?
하나.
안 갔어? 안 갔다고 하네. 어쨌든 3개국을 루이비통 매장을 진짜 몇 번을 갔다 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평생 살면서 가볼 거 다 가서. 이거 슈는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그래도 맛있어요. 슈는 잘 먹어볼래? 성현씨. 전 뭐든지 정리 나중에 하는데 남편은 오자마자 바로 해요. 엄마 먹어봐.
먹을만해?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을 거예요.
응.
이게 한 8, 900원 할 거야. 맞지? 추가 8, 900원. 근데 여기 촬영 중인데?
네.
내 거 없어서. 이거 보세요. 밑에 차 정차해 있는 거. 와, 시암 파라곤 갔다가 진짜 개고생했어요. 아. 지금 BTS를 타고 가면서 MRT로 이제 갈아타러 가고 있어요. 완전 게이트를 빠져나와서 MRT로 타야 돼요. 이렇게. 와, 진짜 정신없어요. 사람들 여기저기 들어왔어요. 와, 사람들 진짜 많다. 입구에 이렇게 팔아요.
아, 근데 이거다.
오, 냄새 진짜 세네. 강성일이 좋아하는 거다.
와, 그러네.
어때?
아유,
맛없어? 봐봐.
이렇게 생겼는데?
나 먹어볼래.
아, 이게. 아이고야, 얘 누른 거 아니었어? 다시 먹어봐 한번. 어때?
아, 겉에는 겁나 차가운데 안에는 뜨뜻해요, 뜨뜻해. 아, 이거 세워서 찍으면은 어떻게 올리라고 세워서 찍는 거야?
어? 파프렉이 있는데?
그러네.
어.
반 먹고 이거다. 그치, 이거야.
아, 이거지. 이거랑 이거.
슈림프랑 같이 있는 거. 그치?
하나 레시, 뭐, 레오?
레오랑 창이랑
One 레오, one 창.
Two ice.
Twice. Finish.
오, 얼음에다가
이거. <laughs> 완전 얼음이네, 진짜.
이거는 제가 시킨 거.
아.
그 다음에 성윤이는 창 시켰지? 이게 창 시켰어요.
나 둘 다 상관없어.
아니, 너 먹어. 너 먹고 싶어.
나
난 이거.
이거 거의 물 타먹.
맥주랑 같이 먹는 건 아니지만 나 시원하게 먹고 싶어. 짠. 아, 진짜 시원해.
아유, 예.
날이 그래도 방콕 날씨는 내가 잘 모르지만 엄청 덥다고 들었는데 좋아요. 운이 좋았어.
근데 이거 되게 싼 편은 아니다? 맥주는.
여기가 아무래도 관광지화 돼버려가지고 그래.
근데
원래는 엄청 싸지. 아, 그거 알아? 편의점에 몇 시 이후부터는 알코올을 안 판대.
미리 사놔야겠네.
마시고 들어가야지 뭐.
음.
와.
카트다. 먹어볼까 한번?
먹어봐.
그래도 새우를, 뜨거워.
뜨거워? 많이 뜨겁나 보네.
어.
그러면은 이런 꼴뚜기부터, 아, 이거부터 먹어.
딴 거, 쭈꾸미, 쭈꾸미.
꼴뚜기다. 쭈꾸미, 꼴뚜기. 맛있다.
응? 해산물이 맛없게 해주지 않지.
많이 뜨거워요. 천천히 먹어야 돼.
왜?
이게 보니까 면을 시켜.
어, 면? 네, 면 먹고.
그래서 면을 이렇게 먹네. 근데 우리는 먹을 거잖아.
다른 걸 많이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 먹고 그 감자탕 고기 같은 거 먹으러 가요.
음,
우와. 이거 새우 주면 사랑이래.
그래?
사랑이네. 근데 성윤이가 진짜 오랜만에 까줘.
내가 병이 도졌잖아. 어, 새우를 깔 수 없는 병이 걸렸잖아.
<laughs> 맞아, 병이 났잖아. 그래서 장갑 끼니까 먹을 하나만 그나마.
비싸긴 하다, 이거.
아?
비싸.
비싸지? 얼마지 이거?
한국에 400.
400이라 생각하면 돼.
16,000원.
어?
16,000원.
16,000원. 그러니까 한국에선 아니야. 근데 얼마 안 들어가 있어. 이거 자체가 16,000원이야.
그러니까.
비싼 거야.
그러니까 비싼 거라고.
많이 비싸. 한국에서도 비싼 축에 속할 것 같아, 좀.
음, 음.
근데 제주도에는 더 비싸겠지?
거기 한 6, 7만 원일걸?
이거 먹지 마. 여기서 뭐 씹혀. 다리.
이거 경험상 오면, 맛있어가지고 그래도 경험상 오면,
그래도 먹을만해요. 경험상.
음,
근데 사실 우리는 이거보다도 그 다음에 먹으러 가는 거 더 기대되잖아.
냉샘?
아.
음,
2층에서 먹고 싶다고 했는데 2층에서 딱 먹게 됐어. 그죠? 그치? 운이 좋았어.
음.
사람 많다.
여기 아니면 야시장.
여기도 많고 야시장에도 사람 진짜 많고 그리고 아까 코코넛 주스 먹은 거 진짜 맛없어요.
사람 진짜 많던데.
먹다가
음. 지코 맛나, 지코 맛. 지코가 맛을 잘 표현해낸 거야.
버렸어요. 난 근데 왜 맛있다는 거야 사람들이?
아, 우리가 이상한 거 먹었나?
왜 시원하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상한 거 먹었나? 원래 되게 달달하다고 들었는데?
아니 근데 나 한 번도 나 코코넛 주스 먹을 때 나 맛있던 적 한 번도 없었어.
난 되게 달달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지금 닭대가리 하나도 없네.
새우 한 6마리 있었지.
그랬던 것 같아.
새우 한 6마리 줘요. 이렇게 먹고 얼마나 났어?
725바트, 28,000원 정도?
28,000원 정도 나왔구나. 아, 소고기. 아, 소고기야, 와.
큐.
받았어?
응.
드셔보세요. 아, 예쁘다.
응. 이걸 뿌린 건가?
근데 반만 뿌려. 라임 맛 세, 엄청 세.
안 뿌린 쪽 먹어봐야지.
어때? 별로야?
아니, 맛있어. 맛있는데,
아, 진짜? 응. 맛있는데.
아, 뭐, 기대한 만큼은 <laughs> 어, 땅콩 맛이 세네.
기대한 만큼은 아니야? 땅콩 맛이 세? 아, 나 땅콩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견과류 맛이 세네.
맛있는데, 땅콩 맛이 세.
응,
<laughs> 나 먹을만 해요.
응,
이게 한 2,000원, 2,000, 한 300, 400원?
응. 야,
2,300, 400원인데,
한 끼 먹기 좋다, 혼자서.
매우면 맛있을 것 같아.
음.
보니까 매운맛이 끝에 있는데 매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우와.
와, 진짜 빨라.
우와. <laughs>
기술이 좋으시네.
어메이징 스피드. 어우. 어우.
오, 예쁜데? 그치?
어, 괜찮네.
어. 이거 탔어요.
와. <laughs> 어, 무서워.
<laughs>
어, 무서워.
와! 와!
어우.
<laughs>
우와.
와, 무서워!
우와.